샤로테 흥쇼핑. 안녕하세요, 샤로테입니다. 필드는 나의 런웨이, 인생도 나의 런웨이. 여러분 필드 나가셔서 런웨이를 마음껏 즐기고 즐기고 샷을 팍 하고 오셨나요? 자, 필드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샤로테 흥쇼핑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염원하던 베스트 조끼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조끼 하나도 확실한 거를 제가 초이스하기 위해서 진짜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결과 드디어 여러분들 우리 중년들에게 어울리는 조끼를 만나왔습니다. 자, 중년 조끼는 어떻게 된? 나를 가려주고 예쁘게 보여야 되고 날씬해 보이고 아름답게 보이고 이쁘게 보이고 고상해 보이고 귀엽고 깜찍하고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서 필드에 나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조끼 속에 이너는 저희한테 구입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 이너 많이 있어요. 사이트에 보면은 자, 화이트 이너 뭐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갖고 계시잖아요. 자, 이너는 근데 그 해 입으면 못 입겠더라고요. 제가 입어보니까 자꾸 빨, 한 번 이제 땀이 나니까 빨고 빨고 몇 번 빨면 여긴 또 화장품이 묻어서 누래지고 뭐 아무튼 뭐 그래서 이너는 좀 그 해마다 입게 되는데 필요하신 이너 구입해서 안에다 이너, 이너 안에다가 이너 입으시고 겉에다 받쳐 입는 조끼예요. 자, 이렇게 너무 날씬해 보이죠? 저 빠진 거 아니에요. 대략 겨울에 이 킬로그램가 쪘어요. 쪘는데 코디를 잘할 뿐입니다. 이 폭을 줄여놨어요. 디자인으로 옆구리 폭을 줄여놔가지고 이거 이십사의 허리잖아요. 요, 요런 허리. 이, 이, 이 앞뒤를 블랙으로 처리하고 옆을 줄여놔가지고 되게 날씬한, 키가 작으신 분들 이걸 입으니까 쭉 길어 보이는 옆선을 길게 해가지고 날씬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옆선만 길게 했냐? 아니라는 거예요. 앞선. 앞에도 우리 어때요? 이, 이게 지금 여기, 여기 이십사로 잘라놨어요. <laughs> 요거를. 요 블랙으로 해가지고 이 옆에, 옆구리를 다 잘라버린 거야. 안 보이게, 옆구리를. 여기 화이트로 날개 처리를 해가지고 내 옆에 옆구리 숨어있는 이 센티미터씩, 양쪽으로 숨어있는 이 센티미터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날씬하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날씬하게. 옆에 이 센티미터를 잘랐으니 사 센티미터를 잘라버리니까 얼마나 날씬해진 거예요. 제가 원하는 꿈의 오오사사가 바로 이런 몸매거든요. 그거를 내 몸으로 하기 어려운데 누가 해줘요? 필드가의 골프예요. 필드가의 옷들이 우리 중년들을 이렇게 날씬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냥 자르면 밋밋하니까 옆에 디자인을 넣었어요.
옆쪽으로 디자인을 넣었어요. 예쁘게. 그래서 이 어깨 라인으로 내 몸이 그냥 날씬해 보이게끔 해주는 디자인. 거기에다가 배를 딱 덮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아랫배, 저 아시잖아요. 아랫배 나온 거. 아랫배가 요렇게 덮어주고 엉덩이를 살짝 덮어주니 부담도 없고 입었을 때 예쁘고, 거기에다가 이 아래는 스커트는 위에 요렇게 이 센티미터씩 사 센티미터를 잘라버린 몸에다가 이 찰랑찰랑한 요 찰랑찰랑한 요 스커트를 입어주면 더할 나위 없이 예쁜 코디가 되는 거예요. 이 주름도 작년에 저희가 요 비슷한 걸 팔았는데 굉장히 많이 선택해 주셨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풍성한 주름이 들어갔어요. 주름이 배로 많아졌어요. 그만큼 섬유를 아끼지 않고 썼다는 거예요. 원단을. 샷을 할 때 요런 실루엣을 보여주는 거예요. 찰랑찰랑 캉캉캉캉. 네? 아르헨티나에서 춤을 추듯이 이렇게 샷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옆도 앞도 옆도 뒤도 사 센티미터씩 다 잘라버려가지고 몸이, 내 몸이 육육이었던 내 몸이 오오처럼 보이고 칠칠이었던 내 몸이 육육처럼 보이고 오였던 내 몸이 사사처럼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제가 구입했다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에 이너와, 지금 요즘에는 싸늘할 수도 있으니까 이너를 안에다가 기모 이너를 입으셔도 되고, 저는 제가 이제 제품 작년에 재고 남은 거 제가 지금 입었어요. 이너는 아무거나, 기모도 괜찮더라고요. 날씨가 싸늘하면 기모나 일반 이너나 그냥 편하게 입으시고, 아무래도 요게 블랙이니까 이너를 화이트로 입어주는 게 훨씬 더 코디가 대비가 되고 깔끔해 보여요. 블랙 블랙은 조금 어두울 수 있으니까 화이트 이너를 입으시고, 이렇게 스커트. 스커트는 지퍼의 스커트고 화이트 색상이라 살짝 속옷이 비칠 수 있어요. 그래서 베, 베이지색 톤이나 화이트나 뭐 이런 거를 입어주시고요. 밴드, 그 다음에 신축성 각 주머니 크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디자인, 이런 기능성의 옷들은 디자인만 보시면 돼요. 이제는 기능성은 그 어떤 골프웨어를 하셔도 기능성에 굉장히 충실한 섬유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오래 말하면 지루하니까 말 안 하고 기능만, 디자인만, 기능은 이제 볼 것도 없어요. 디자인만 보시면 돼요. 아, 저렇게 코디하니까 예쁘구나. 아, 나도 저렇게 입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기능만 보시, 디자인만 보시면 돼요. 제 머릿속에 지금 기능이 있어가지고 자꾸 입으로 기능이란 말이 나오네요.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그래서 스커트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준비했고요. 블랙에 블랙 스커트를 입어도 예쁘고 블랙에 화이트 스커트를 입어도 예뻐요. 제가 블랙 스커트를 입었을 때도 예뻤는데 화이트를 보여주는 이유는 블랙에 블랙은 화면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블랙을 입으셔도 굉장히 시크하면서 깔끔한 매력. 그 다음에 위에 여기 하얀색 코디가 돼 있어서 밑으로 찰랑찰랑한 블랙의 스커트, 블랙 색상 스커트가 많다면 화이트 색상에 도전하시라는 것도 저는 추천해드려요. 만약에 나는 사이즈가 좀 큰 사람이다 하도 화이트 색상을, 이 블랙이 상의를 다 커버해줘요. 블랙이 상의를 커버해주니까 블랙을 입으시고, 자, 요거는 완전 화이트 색상은 아니고 아이보리 빛이에요. 약간 고급진 진주 느낌? 아이보리 그런 스웨이드 장갑. 근데 지금부터 여름까지 이 스웨이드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그립감이 좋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오바니삭스를 이렇게 신으시면 또 완벽한 골프웨어의 코디가 되겠죠. 자, 여러분 또 블랙 스커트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블랙 블랙. 이보다 날씬할 수는 없다, 이런 느낌이죠. 제가 하체가 좀 부실한 편이에요. 상체가 크고. 그래서 저는 블랙과 화이트를 입는 게 어울려요, 더. 왜냐, 하체가 부실한 사람이라 하체를 조금 더 크게 보이게 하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데 또 하체가 튼튼하신, 하체 튼실 분들, 진짜 제가 부러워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코디하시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자, 필드는 나의 런웨이, 필드가의 구호 아니겠어요? 자, 필드에 나가서 나의 런웨이를 충분히 즐기실 수 있도록 샤롯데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 맞지요? 네. 중년 코디 이렇게 입으시면 어디 가서도 엄지척 소리 들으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자, 필드에 나가서 마음껏 나를 펼치세요. 이보다 더 좋은 데가 어디 있어요? 그 광활하고 넓은 곳의 잔디밭에서. 아직은 잔디가 파릇파릇하지 않지만 누러면 또 누런 맛이 있어요. 그대로 가셔서 그냥 가서 나를 즐기는 거예요. 이대로 가서 마음껏 뽐내고 콧대 딱 높이고 뿜뿜뿜뿜 해가면서 자신있게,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코디를 하셔서 나가시면 돼요. 패션은 디자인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뭐를 입었는지는 덜 중요해요. 얼마나 예쁘게 입었는지, 얼마나 세련되게 입었는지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편하고 낙낙한 느낌으로 겟하셔서 마음껏 즐기세요. 자, 샤롯데가 여러분들을 도와줍니다. 샤로테 흥쇼핑 오늘은 여기까지. 자, 여러분 필드 언제나 건강하게 즐겁게 누벼요.